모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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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람이면 깰 수 있는 타워가 있다고 해서 강아지 모찌엘이 도전해보도록 하겠죠. 고고찌! <laughs> 강아지지만 사람보다 잼 못하지 않으니까 모찌엘도 깰 수 있을지 모르겠지요. 어라, 잠깐만, 이 투명한 사다리. 헤헤, 모찌엘 이 정도는 눈치챈다고. 어? 우와, 잠깐만, 요 사이에 있는 투명한 다리 요거지? <laughs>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모찌엘을 속이려고 해도 못 속이지요. 이것도 마찬가지야. 분명 왼쪽. 와, 맞췄다. <laughs> 모찌엘 찍기 신 이번 오른쪽. 아니었네. 속았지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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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안 닿게 점프. <laughs> 벌써 여기까지 왔지롱. <laughs> 이거 사람만 깰 수 있는 게 아니라 강아지도 깰 수 있는 타워 같은데. 어, 뭐야, 이게 길이 없잖아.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어, 당황스럽지요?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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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가짜 벽이었잖아. <laughs> 여기로, 여기도 마찬가지겠지? 점프! 하나, 둘, 점프! 어, 예! 별거 아니지. 어, 하! 잠깐만, 옆에 투명길이 있잖아. 놀래라! 길이 없는 줄 알았지요. <laughs> 이쪽으로 가면 되겠지. 아, 예. <laughs> 우리 모구찌들은 이런 거 안 속고 넘어갈 수 있죠? 모찌엘도 안 속고 바로 그거지 하도록 하겠죠. 예. <laughs> 너무 쉬운데? 벌써 하얀색이야. 어, 잠깐만, 이거 좀 조심해서 가야겠는데? 오, 조심해서 통과. 예. 모찌엘이 좋아하는 하얀색이니까 이건 하나도 어렵지 않지요. 오, 삼각형이다. <laughs> 이대로 지나가면 돼. 어려운 것도 아니야. <laughs> 아, 예, 벌써 밀어. 빠르다. <laughs> 오, 오, 얇은 길이야. 힘주고 이자 이자. 어, 예. 뭐야, 진짜 하나도 안 어렵잖아. 강아지도 깰 수 있는 타워였나 보다. 이지 이지. 너무 쉽지요. 오, 방방이다. <laughs> 뭐 제일 좋아하는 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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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방방. 너무 재밌어. 어, 뭐야 이거 회오리가 아니라 뭐야, 길이 있잖아. 이게 뭐야? 에이, 이 정도 회오리는 할 수 있는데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여기로 소소속 지나가면 되겠지. 와, 모찌 뱃살 때문에 못 지나갈 뻔했지요. <laughs> 좋아, 여기로 그대로 점프 점프. 오, 와플 모양이다. 맛있겠다. 안돼 안돼, 집중해야 돼. 오, 어, 점프 점프 점프. 회오리 정도는 우리 모구찌들도 잘하지요. 모찌엘도 회오리는 잘하는 것 같지요. <laughs> 여기로 올라가자. Apartment apartment apartment. Oh yeah. 오, 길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쪽으로 가는 거겠지? 점프. 후차차차차차. 오, 잠깐만 잠깐만, 또 이지선다야. 이백 점. 어, 아니었다. 다른 쪽이었네. 오, 잠깐만, 뭐야? 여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투명한 바닥이 있잖아. 으이, 뭐야? 쟤 괜히 절로 갔잖아. <laughs> 어, 월업이다. 음, 사다리가 있지만 이거는 자존심이 걸린 문제야. 해내고 말겠어. 이, 짜자자자자자자자자.
이야, 모찌엘 얼굴 갈리겠어. <laughs> 이야야야야야야, 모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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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찌. 아이고, 나 좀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워. 이야야야야야야야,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아, 우와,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큰일 날 뻔했지요. 다시 우자자자자자자자자. 와, 오, 될 뻔했는데 모찌엘의 힘. 오, 아, 어, 잠깐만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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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. 짠! 성공! 헤헤, 모찌엘 wall hop 성공했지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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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 조심해. 떨어지면 다시 해야 돼. 이, 한 칸이야. 이, 점프! 오예! 점프! 무서워. 바로 가 바로 가. 오른쪽으로. 으이, 너무 무섭지요. <laughs> 후, 쉬운 건 줄 알았는데 뒤로 갈수록 이상하게 어려워지는데 이거 모찌엘이 깰 수 있는 거 맞겠지요? <laughs> 모찌엘이 끝까지 깰 수 있게 좋아요를 눌러서 힘을 주지요. 어, 아픈 거다. 조심해서 넘어가야 돼. 점프! 점프! 어, 무서워. 점프! 짠다고! 점프! 엄청 아프잖아. 점프! 점프! 아! <laughs> 이, 무서워. 어, 잠깐 몇 칸이야? 오, 일곱 칸 점프! 예! 점프! 성공! <laughs> 오, 하늘색이라 그런지 별로 어렵지 않은데 모찌엘이 좋아하는 색깔은 항상 어렵지 않... 어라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파트먼트 할 수 있는 높이야 이게? 말도 안 돼! 뭐야 이게? 잠깐만, 길이 없나? 없는데? 어? 뭐야? 갇혔어! 점프! 안 돼! 뭐야! 모찌엘 못 올라가! 이거 어떻게 올라가? 말도 안 돼! 아파트먼트가 안 되는 것 같은데? 어? 아! 위험해까지! 이, 다시 한번 점프! 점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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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되는 거구나! <laughs> 놀래라! 모찌엘 영원히 여기서 사는 줄 알았지요. 모찌엘 하늘색 좋아하지만 영원히 하늘색 타워에서 사는 건 싫어! 어, 뭐야 이거? 뭐야! 월 홉인데 엄청 높아! 이게 뭐야? 이 모찌엘 얼굴 다 갈려! <laughs> 이야! 다시 도전! 얼굴 비비기! 짜다다다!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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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안 되는 것 같은데. 어, 잠깐만, 될 것도 같고. 좀 더, 좀 더, 조금만 더 해보자. 이짜! 얼굴 비비기! 와! 안 돼! 대조마을이야. 말도 안 돼. 월업하다가 대조마을 오는 게 어딨어. 너무해. <laughs> 언제 다 올라가. <laughs> 왜? 뭐야 이거? 어? 옆에 길이 있었잖아. 뭐야, 엄청 쉬운 거였네. 괜히 해우리했다. <laughs> 다시 한번 wall hop 도전! 으야야야야야야야야! 멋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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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지. 어? 뭐야 이거? 와, 진짜 됐다! 모찌 모찌의 힘 성공! <laughs> 모찌의 힘으로 이겨냈죠? 예! 어, 잠깐만, 이게 몇 칸이야? 뭐, 몇 칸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! 아홉 칸짜리 회오리 도전! 이 무서워! <laughs> 도전! 이 점프! 아! 에이, 어렵다. <laughs> 할 수 있는 거야 이거? 너무 힘든데? <laughs> 다시 도전! 이, 이, 점프! 아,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아. 아닌 것 같아. 영원히 못 깰 것 같아 이러다가. 이 쉬운 길이 있었구나. <laughs> 난 또 하루 종일 여기서 아홉 칸 회오리 점프하고 있는 줄 알았네. <laughs> 너무 어렵지요. 위로 올라가자. 오, 다 와가나봐. 끝이 보이는데? 어예! 히히, 모찌들, 모찌 얼마 안 남았어. 사람이면 깰 수 있는 타워, 강아지도 깰 수 있다는 걸 보여주도록 하겠지요. 오호호호, 여기, 여기 회오리, 오, 회오리, 회오리, 와, 와짜! 성공! 축하합니다. 사람이면 깰 수 있는 타워 깨기 성공! <laughs> 뭐야, 별거 아니잖아. 가자! 와, 뭐야 이거? 와, 안 돼! 아니, 다 올라왔는데 딱 일 초 만에 떨어지는 게 어딨어? 말도 안 돼! 아이, 아무튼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지요. 구독도 해주지요. <laughs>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날게요. 또 만나. 안녕. 바이바이. 뿅.